동에서 그냥 혼자 레게를 하던 사람이니까 그랬는데 막상 가서 했는데 좋아해 주시고 또 같이 공연도 하고 하면서 사실 그게 제 꿈이었거든요. 그냥 저희 어머니도 성진이 너는 굉장히 평범한 아이였는데 가끔씩 보면은 내 아들이 지금 어쩌다
깜짝 놀라실 거예요.
예, 이렇게 됐니라고 뭐 좋은 쪽으로 예.
왜 안 그러시겠어요?
어떻게 돈암동에서 레게를 할 생각을 했고 사실 예.
밥 말리 아들이랑 공연을 같이 하고 하는데 haha 씨랑 이제 한단 말이에요.
예. 예.
아니 지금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예.
되게 못돼 진짜.
왜냐면 haha 씨가
그러니까 이미지만 착해.
아니 haha 씨가 극찬을 했잖아요.
차임씨 보통 내게 아니야.
예.
예?
예. 사실 이렇게 떨어져서 봤을 때는 그냥 레게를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뭐 상업적으로 예 아무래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하나라는 뭐 의구심이나 이런 것도 당연히 멀리서 봤을 때 아 진짜 좋아하는 거 맞아?
선호하는?
뭐 이렇게도 했었는데 이제 지금 생각해 보면 지금 haha가 하루하루 늘어가는 게 깜짝깜짝 놀랄 정도 사실.
매너 같아.
이런 공연을 통해서 이제 레게 페스티벌까지 하는 게 저희의 목표예요.
<laughs> 내가 보기에는.
지한 씨 그렇게 haha 씨나 <laughs> 마른 79 song chang eui 씨 같은 분들이 TV에서 활발하게 하는 거 보면 어때요?
네. 네. 그런 상상을 하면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나중에 이게 됐을 때 같이 이렇게 나와서 뭘 했을 때 너무 그 그림만 생각해도 너무 행복한 거예요.
네. 그림만 생각해도.
예, 그렇게 그걸 하고 있을 그 상상만 하면 예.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술 먹다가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야 너가 이제 뭐 연예 연기 대상 때 남우조연상 그래서 후보가 쫙쫙 지나가서 얘가 됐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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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가 그때 수상 소감을 어떻게 할 거냐.
네.
그래서 생각해 본 적 있어? 어 있어. 그럼 해봐. 그러면 장난으로 하다가 진지해지는 거 있잖아.
네. 지금 한번 해보죠. 지금.
그러고 난 다음에 더 웃긴 거는 펑펑 울어요.
울어야 돼요.
얼싸안고 <laughs> 정말.
<laughs> 저기 하 선배님 지금 한번 해보죠.
예. 아, 술 먹.
지금. 네? 자,
아니 진짜 되게 감동적이고.
아유.
대종상.
개지현 씨가
아유, 아니 그거보다는 현실적으로 뭐 영화 시사회장에서 무대 인사하는 게 빠르지 않겠냐.
아 맞아 맞아. 아.
근데 분명히 친구들 그 앞자리 다 앉아 있을 거고 저의 부모님도 있을 것이고. 근데 말이 안 나올 것 같더라고요. 그때 동훈이랑 얘기하면서 나 근데 나 진짜 말 못할 것 같다. 만약 무대 인사를 하게 되면.
눈물이 날 것 같아
얘 진짜 나와요.
예.
그리고 얘가 워낙 또 고생을 많이 해서 얘 처음 공연할 때 저희가 다 같이 갔었어요.
지금도.
친구들이 쫙 앉아 있는데 얘가 이제
첫 공연이 뭐였어요?
강철왕이라는 공연.
예, 강철아.
강철왕.
예.
우리 보고 딱 얘가 약간 이제 친구들 오니까 힘을 더 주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끼리 진짜 손잡고 봤거든요.
되게 잔인하다 앞에서 보고 있는 거?
네. 이러고 왔어요, 이러고.
그지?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맨 앞자리에서.
못됐어.
그리고 나서 이게 장난기보다는 아,
장난기가 있어요.
뭔 장난 후야.
장난으로 덮은 건데 사실은 되게 응원한 거죠. 그래서 대기실 가서 그 팜플렛에 제가 사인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쑥스러워하더니 되게 멋있게 싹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도 너무 감동적인데 이 아이가 진짜 우리가 얘기한 대로 무대 인사라든지 뭐 조연상이라든지 레드카펫 받는 순간 정말 친구들은 막 으아 막 정말. 예.
만약에 무슨 상이 됐든 상 받았어요.
네.
그 소감을 말하면 뭐 말할 것 같으세요?
그 생각할 때마다 좀 목이 메이는데 그게 참 너무 고마운 사람들이 주변에 많아서 다 그냥 거기 있는 사람들 다 이름 부르면서 고맙다고 사랑한다고 얘기하고 싶은 그럴 것 같아요.
아, thank you라고.
네, thank you라고.
어머니 얘기 무조건 할 거고.
네, 네, 동생 안겨가지고 그때부터
어떻습니까? 희망이 좀 보입니까? 한 6년 하니까? 나도 좀 이렇게 잘 되겠다라는 희망이 보여요?
그런 희망보다는 지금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좋아서요. 그냥 계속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무대에 설 수 있고.
우리 사랑 쉬 식을까 두렵소. 이 옆편 애들이 나를 가지고 논.
지금 얘 얘기 들으면요 진짜 엉엉 울어요. 진짜 엄마 찾아서 한말리보다 더 슬퍼요. 예. 그런 얘기가 있어요. 이건 성공하면 꼭 개지현이 예, 토크쇼에서 아니면 땡큐에서.
정말. 아니, 이름도 절대 잊어먹을 수가 없을 것
예.
네.
같아서 저 배우 꿈나무에게 박수를 한번 물어.
그럴까요?
아,
파이팅!
네, 파이팅 하겠습니다.
저랑 베드신 한번 해요.
잘하겠죠, 배드씨.
아, 저는 대역이 따로 있어요, 베드신한테. 몸이 굉장히 예쁘신 분이거든요. 19금 맞지, 지금? 12시 넘어 편집해.
집에 있는 거 몇 개 집어왔는데 이거는 이제
아,
아, 하하 씨가 가져온 거예요?
대박. 와.
오.
그 운전.
예, 핸들과 자메이카 핸들 카바.
아, 그럼 내가 이거 가지고 관광버스 춤출게.
아, 좋아, 좋아.
딱 됐네. 내 나이에 딱 맞아.
나 이거 한번 쓰시고 하실래요?
아, 싫어, 싫어, 싫어.
제가 쓸게요. 이거 안, 내 머리 안 들어간다는데.
무슨 우리 자마이카 축구 응원?
하이 쓸래? 네. 뒤를.